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. 첫 번째는 뭐냐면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. 간절함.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쓰셨던 사람들은 다 간절함이 있었어요. 그 간절함이 그들로 하여금 역사를 이루게 했습니다. 아브라함은요, 자식을 낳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어요. 근데 사라가 아이를 낳은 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처럼 남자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잉태한 겁니까? 아니에요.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그 약속을 믿고 계속해서 시도를 했던 거예요. 결국에 아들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. 야곱, 부자가 되고픈 그런 간절함이 있었어요. 내가 맨손으로 왔지만 내가 이, 이곳에서 한번 자수성가 해보겠다. 간절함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얼룩배기들은 잘 나지도 않아. 그런데 하여간 미천이라도 먼저 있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여간 얼룩배기라도 어, 나면 내 거다, 내 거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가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? 정말 부자가 되고픈 간절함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가 빈손으로 갔지만 나중에 돌아올 때는 큰 그냥 거부가 되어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요셉도 마찬가지예요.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어요. 애굽으로 그가 종으로 팔려갔을 때 그가 애굽의 언어를 익히기 시작하는 거예요. 열심히 익혔겠지요. 그러니까 이 보디발이 요셉을 그 가정의 총무로 삼고 싶어도 요셉이 한마디도 못하면 일을 어떻게 시켜? 그 재산들을 어떻게 관리해요? 요셉은 엄청 노력한 거예요. 두 번째는요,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. 하나님은 어디나 다 계셔요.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하나님, 하나님 모든 곳에 다 계신 분인데 어떻게 이 성전에 하나님이 국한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나 하나님, 이곳을 거처 삼으시고 이곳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. 혹시 이 땅 가운데 흉년이 들거나, 혹시 이 땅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거나, 혹시 이 땅이 전염병으로 어려워지게 되는 때가 생기더라도 그때라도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꼭 들어주세요 하고 솔로몬이 간절히 기도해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, 내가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, 내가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여기에 있게 하겠다. 내 눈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겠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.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, 여러분들에게 있는 소원도, 여러분들의 간절함이, 그리고 또 성전에 나와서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하여 응답을 꼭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